안녕하세요. 리리포터 쇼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롯데글로벌로지스 경영전략본부 임직원분들의 책상을 둘러볼 계획인데요. 그에 앞서 경영전략본부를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경영전략 직속, 기획부문, 지원부문 등 롯데글로벌로지스의 전반적인 경영 업무를 담당하고 현업본부가 원활히 돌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회사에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본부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네, 지금 다 제 눈을 피하고 계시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직원분들 책상 구경하고 있는데 잠깐 책상 구경 좀 해도 될까요?
네네. 책상이요?
네.
아, 네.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영기획팀 김지희이고요. 제가 담당하고 있는 업무는 전사 예산 관리 및 코스트 센터 관리입니다. 저희 팀은 경영진의 의사결정과 전사 차원에서 검토 추진해야 하는 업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책상이 비교적 되게 깔끔하네요. 정리를 하신 건가요? <laughs>
살짝, 살짝 정리를 좀 했는데, 네.
일단 요 약통이 제일 먼저 눈에 띄는데
제가 좀 몸 건강을 좀 챙기는 타입이어가지고, 좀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이거는 비타민 D고요.
네네.
<laughs> 그리고 이거는 뭐였지? 이거는 제 눈 건강을 위해서 먹는 거고요.
네. 네.
<laughs> 그리고
이거는 뭐예요?
가끔 팀에서 리프레시가 필요할 때 이런 그 악어 이빨 누르기 게임이라든지 아니면 그 잘 아시죠?
네.
이거 칼 찔러가지고 팡 터지는 거.
저랑 내기 하실래요, 그러면?
어? 네, 커피 내기. 콜.
좋아요, 좋아요. 진짜 깜짝 놀랐어. 수명 단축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게임은 제가 졌으니까 제가 꼭 사비로 네, 끝나고 커피 한 잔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구경 잘했고요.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은 한마디 해주세요.
뭐지? 이렇게 소소한 재미를 느끼시면서 <laughs> 행복한 회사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네.
끝나고 커피 한 잔 하러 가시죠. 네, 네.
기대하겠습니다.
저기 뭔가 맛있는 거 드시는 분을 제가 발견했어요. 같이 따라오시죠. 안녕하세요.
어머, 잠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 인터뷰 가능하세요?
아, 네, 그럼요. <laughs> 네. 아니, 아, 이거 빵인데, 아침에 회사에서 조식으로 나오는 거여가지고, 월수금 이렇게.
지금 뭐 드시고 계셨어요? 네. 조식을 주는 좋은 회사네요, 아주.
음, 회사 복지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시간 예, 잠깐 괜찮으세요?
아, 네, 네.
네, 잠깐 저희 책상 구경 좀 하고 있는데 잠깐 책상 구경 좀 시켜주실 수 있나요?
아, 네.
네, 천천히 준비하세요.
네, 그럼요. <laughs> 네.
네, 그러면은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준법경영팀에서 일하고 있는 이지영이라고 합니다.
준법경영팀은 어떤 팀인가요?
아, 저희 팀은 이제 회사에 법적 문제가 생겼을 때 회사를 대리해가지고 저희가 법적 리스크를 예방할 수 있도록 사전 그리고 사후적으로 이렇게 회사를 도와주는 대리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팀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뭔가 법적 서적이 되게 뭔가 많네요.
어, 아, 아, 네.
뭔가 책들도 많고 서류들도 많고.
이제 각 팀에서 요청한 사건들마다 파일이 다 있어가지고 이걸 만들어가지고 담당자별로 이제 사건이 나눠지면은 이제 담당해가지고 사건을 처리하는 그런 파일입니다. 아,
미니언즈 <laughs> 미니미 버전들이 되게 많이 보이는데 미니언즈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네. 네, 저 미니언즈 광팬이고요.
직접 그리신 거예요?
아, 이거 제 입사했을 때 제 사수분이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네. 네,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일단 저희 팀, 전 준법경영팀에 꽤 오래 있었는데 저희 팀원들 다 너무 네, 사랑하고요. <laughs> 그리고 이 롯글TV도 많이 많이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네, 지금 열일하는 분 한 분이 보이는데요. 그분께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잠깐 인터뷰 가능할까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지금 택배 터미널 분류장비 레이아웃 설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잠깐 저희 책상 구경 좀 해도 될까요?
아, 네.
네, 우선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프라팀에서 장비를 담당하고 있는 정요섭 대리입니다.
정확하게 인프라팀이 뭐 하는 팀인가요? 이게 이름만 들었을 때는 감이 딱 안 오거든요.
인프라팀은 전반적으로 차량, 부동산, 건축, 장비를 총괄적으로 관리하는 팀입니다.
아, 네. 그러면 이제 책상 한번 구경해봐도 될까요?
네.
네, 우선 지금 제일 먼저 눈에 보이는 게 있는데요. 이거 뭐예요? 무슨 도면같이 생겼는데.
지금 현재 그 모니터에 나와 있는 캐드 도면이랑 출력한 출력본인데, 지금 저희 서울 북부터미널 지하에 권역분류장을 새로 이제 짓는 게 있어서 그걸 도면 작업하고 있었습니다.
네. 아, 이제 이런 작업을 하는 게 주 업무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건 뭐예요, 이거?
이거는 그 동기들이랑 마니또를 했었는데 그때 받은 인형입니다.
네. 네. 되게 잘 어울리시네요.
가끔 피곤할 때 베고 <laughs> 네.
배고자. 자, 이 인형을 준 그 동기분한테 한마디, 네, 카메라 보고 한마디 인사를.
서영아 고마워. <laughs> 아니 이거 나갈 수 있는 거 맞아요? <laughs> 나 못 나갈 것 같은데.
네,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롯글TV 구독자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롯글TV 많이 시청해주세요.
네, 앞서 경영전략본부 직원분들의 책상을 잘 둘러보았는데요. 그럼 이제 경영기획부문 총괄을 맡고 계신 경영기획부문장님을 책상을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실례합니다. <laughs> 네, 혹시 인터뷰 가능하신가요, 지금?
예. 아, 예, 당연히 인터뷰를 가능하죠. 무슨 일로 근데 인터뷰를 하려고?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부문장님.
어유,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롯글TV 구독자분들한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경영기획부문장이고 이름은 정석기라고 합니다. 아, 물론 경영기획부문은 저희 뭐 커뮤니케이션 팀, 로컬 TV를 제작하고 있는, 그 다음에 경영기획팀, 미래성장팀, 정보전략팀으로 구성되어 있는 부문입니다.
저희가 지금 이번에 직원분들 그 책상을 둘러보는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는데요. 괜찮으시면 저희가 잠깐 구경 좀 해도 될까요?
아, 구경하세요. 근데 뭐 있는 게 없어요.
네, 제가 아까 인터뷰 때부터 좀 눈에 들어왔던 게 있는데 요건 어떤 식물인가요?
아, 이거 산세인데 제가 그 작년도 1월 달에 경영기획 부문장으로 여기 입성할 때 제 밑에 있는 여직원들이 사준 이 산세 부분인데,
의미 있는 아주 식물이네요. 요거는 뭐예요? 뽀로로 이거 뽀로로 있는데.
아, 저희 직원들이 그 작년에 생일일 때 이거 쓰라고 해가지고 생일 파티 이렇게 저하고는 어울리지 않는 귀염둥이입니다.
네. <laughs> 네. 아주 귀엽네요.
앞에서 봤던 거기는 물을 잘 안 줘도 되는데 이거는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씩 물을 줘야 되는데 제가 게을러서 잘 안 주고 있어서 지금 계속 죽고 있어요.
네. 네. 근데 키우기 어려운 식물 아니에요?
제 성격상으로는 잘 안 받는 것 같아요.
잘
보통 저 손에 닿으면 보통 죽어요.
네, 이제 책상을 한번 봐볼까요? LG의 성공 DNA. 요거 뭐예요?
아, 이거는 원래 저희가 작년에 이거 만들었던 건데, 우리가 그 가장 성공하려고 하면은 뭘 해야 되느냐에 대한 부분 여러 가지 의견 모아가지고 만들었는데, 저희 이게 10가지를 만들었는데 이 중에서 가장 제가 마음에 들어가고 하는 거는 뜨겁게 일하고 눈부시게 퇴근한다.
진짜 좋은 말이네요.
지금 눈에 들어오는 책이 한 권 있는데 이게 다른 임원분들 집무실에 가도 꼭 책들이 항상 이렇게 있더라고요. 책상에 한 권씩. 이거 한번 봐도 되나요?
예.
어떤 내용이에요? 이름부터 되게 어려워요.
근데 저도 3페이지밖에 안 읽어서.
네, 부문장님, 오늘 집무실 구경시켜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니, 별 말씀은 언제든지 항상 열려있는 문이니까 혹시 문 닫혀 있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열고 들어와서 구경하셔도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역시 열려있는 우리 부문장님.
네, 뭐 중요한 게 여기 가져갈 게 없어요.
최고. <laughs> 네. 아, 마지막으로 우리 롯글TV 구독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희 롯글TV는 저도 많은 부분 관여하고 있지만 저희 이제 10만 구독자가 될 수 있도록, 물론 지금 뭐 세 발의 피도 안 되는 조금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10만 구독자가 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고, 또한 저희가 더불어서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이렇게 하고 있는데 거기도 좋아요, 구독 많은 사람들이 해서 많은 사람들이 했으면 좋겠고, 또 하나는 지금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 주세요.
참여해주세요. 네. 아, 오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이제 경영전략본부 끝판왕인 본부장님의 집무실을 구경하러 갈 건데요. 이런 기회가 흔치 않으니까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구석구석 파헤치러 가보겠습니다. 보시죠.
실례합니다.
네.
네, 잠깐 들어가도 될까요?
네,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우리 롯글TV 구독자분들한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롯글TV 시청자 여러분. 저는 경영전략본부장을 맡고 있는 허진상 상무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laughs> 아, 네. 아, 혹시 그 트로트 가수 진성 아시나요?
네, 알고 있습니다.
아시죠? 네, 혹시 아시는 곡 있으실까요?
네. 안동역에서.
그죠, 안동역에서 유명하죠.
근데 아는데 어떻게 부르는지 기억은 안 나네요.
네. 제가 오늘 처음 여기 들어봤는데 집무실이 되게 아늑하고 좋네요.
아, 그래요?
네. 혹시 구경 한번 시켜주시겠어요?
네, 언제든지.
<laughs> 네네.
<laughs>
아, 네. 본부장님 키가 진짜 크신데 혹시 키가 어떻게 되세요?
키요?
네.
제가 184고요. 애들이 아빠한테 다 싫어하는데 키 하나만큼은 다 좋아해요.
네. 제 이상형 키예요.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BTS 책 읽으시네요? 혹시 따님분들하고 관계 좋다고 들었는데 따님분들의 추천인가요, 혹시?
딸들이 추천한 책은 아니고요. BTS가 요즘 뭐 젊은 친구들이 워낙 좋아하고 또 BTS 부분에 이제 이 팬덤이라 할 수 있는 아미들 부분이
오, 아미.
친구들이 생각하는 어떤 부분을 좀 이해해보자 한번 책을 한번 보고 있는 중입니다.
저도 나중에 한번 읽어봐야겠네요.
예.
네.
<laughs>
아, 따님분도 혹시 BTS 좋아하나요?
NCT를 좋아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따님분들을 위해 <laughs> 따님 칭찬 한 3가지 정도만 해주시죠.
칭찬이요?
<laughs> 네. 생각나는 거 뭐 가볍게.
하여튼간에 뭐 대화 안 되는 아빠 얘기 잘 들어줘서 고맙고요. 여하튼 회사 내에서 꼰대짓 안 하고 젊은 친구들하고 조금은 잘 어울릴 수 있는 그 직장 상사로서 잘 생활하는 데 도움을 많이 주는 우리 딸들한테 늘 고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laughs>
따님분들 보고 계시죠? 네. 좋아요, 구독 <laughs> 부탁드려요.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제가 오늘 처음이라 긴장도 많이 하고 서투른 인터뷰 진행이었는데 말씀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니요, 아니요. 너무 잘하시던데요.
<laughs> 네, 마지막으로 우리 롯글TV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롯글TV 구독자 여러분, 저희가 이제 최근에 롯데글로벌로지스 유튜브 채널을 오픈했는데요. 그 대내외 채널 부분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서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현재 저희가 조금 보완할 부분이 있겠지만은 갈수록 조금 더 나은 그 유튜브 롯글TV가 되도록 저희도 최대한 지원하겠습니다. 페이스북, 그 다음에 인스타 부분도 오픈했으니까 많은 구독 바랍니다. 좋아요.
자, 지금까지 롯데글로벌로지스 경영전략본부 임직원분들의 책상을 속속들이 들여다봤는데요. 앞으로도 다양한 롯데글로벌로지스 임직원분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1일 리포터 쇼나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